전화권입니다. 제가 보물 창고 신고세요 환영합니다. 오늘 보면 바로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갓 신제품 베이블레이드 갓 배틀 세트 산더미처럼 쌓아놓고 파는 곳이나 보도록 할까요? 우와, 이게 다 세트야. 이런 데는 본 적이 없어. 자, 보세요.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스타트 세트예요. 우와, 여기는 갓발키리 스페셜 버전 들어있네요. 오, 근데 이렇게 많다는 거. 우와, 이 몇 개냐? 몇십 개는 될 것 같아요. 오, 이번엔요, 자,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대 듀얼 배틀 세트네요. 이거는요, 제노 엑스칼리버 스페셜 버전하고 빅토리 발키리 스페셜 버전이 들어있네요. 우와, 멋있다. 이것도 역시 엄청나게 많은데요. 이야, 이거 실화냐? 엄청 많은데요. 우와, 이게 몇십 개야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자, 사고 날 뻔했네요. 자, 이번에는 듀얼 스핀 베이 스타디움 DS 세트요. 우와, 듀얼 스핀 베이 스타디움 베이 스타디움 DS 세트는요, 팽펠리르 스페셜 한정 베이가 들어있네요. 우와, 스핀조를 회전하면서 배틀을 진행하는데요. 우와, 이런 걸 봤어? 자, 여기도 엄청 많네요. 우와, 짱이다. 자, 이번에 나온 신제품 베이블레이드 갓 배틀 세트. 우와, 이거는 우와, 갓발키리 레드 버전 들어있고요. 여기 크라이사탄 블루 버전 들어있네요. 우와, 이것도 엄청나게 많네요. 오, 여기 보세요. 나 이렇게 많은 데는 처음 봐. 우와, 여러분도 처음 보죠? 자, 여기 어딜까요? 바로바로 롯데마트 영통점 토이저러스요. 필요하신 이곳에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우와, 진짜 산더미다. 빠이빠이 빠이빠이.